그 소식 들었어? 갑토가 삼 연승 했다는데? 뭐? 그걸 인자 알려주면 어떡해? 그니까 내가 끝까지 믿어보자 했잖아요. 오메 씨발 뭐야? 자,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갑토토인입니다. 예, 직전에 이제 주력 모두 맞춰가지고 이렇게 삼 연승 예, 성공했습니다. 자, 십이월 십오일부터요. 예, 지금 어, 최근 전적 칠 승 이 패, 어, 누적 수익 천백육십만 원 이렇게 달성했습니다. 아, 제가 이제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어, 제가 누군지 지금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를 어, 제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어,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도 예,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시고 예, 같이 이렇게 탑승하시죠. 아, 진짜 솔직히 한 조합은 더 먹을 수 있는 예, 그런 회차였는데 예, 아쉽게 이 경기가 그 연장을 가버리는 바람에 예, 이렇게 아쉽게 오버가 나왔네요. 예, 세난 마인도 틀렸고요. 예, 뭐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제가 주력으로 가지고 갔던 어, 일곱 장은 모두 다 적중했습니다. 예, 그래서 총 이백십칠만 원 이렇게 그 환급을 받아왔고요. 자, 그럼 이제 오늘의 포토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주력 총 일곱 장 구매했고요. 그리고 주력 플러스 알파, 예, 오늘 알파가 세 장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부주력 두 장 해가지고, 어, 총 열두 장 구매를 해가, 해가지고 왔습니다. 좀 특이사항이 있다면은 알파에 들어갔던 게, 예, 클리블랜드 언더 이렇게 같이 한번 넣어봤고, 자, 그리고 이제 부주력에다가는 자, 토론토 어, 그대로 가지고 오면서, 어, 그리고 클리블랜드 언더 여기 알파에서 그대로 가지고 오면서, 어, 레이커스 오버까지 같이 한번 노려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에 보여드렸던 그 포토존에 있는 내역들, 어, 이렇게 실벳 인증입니다. 어, 총 이렇게 열두 장, 어, 구매했다는 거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어, 느바 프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제가 괜히 분석하면서 헷갈릴까봐 해외 배당을 안 보고 이렇게 배트맨 배당으로만 이렇게 분석을 하고 픽을 정한 건데, 아니 좀 방금 확인했거든요. 어, 전부 기준점을 따고 있네요. 예, 요즘 해외 오즈들도 제 영상 보고 예, 기준점 변동한다는 소문이 있던데, 어, 여러분들도 그 기준점 변동 전에 예, 빠르게 탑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따고 있는 남자 갑토토인의 첫 번째 픽, 예, 토론토 마행 가지고 왔는데, 자, 지금 세나는 주전 싸움에서 우리 맥더머시, 아, 맥더멋이 빠지면서 이렇게 슈팅력이 떨어진 상황이에요. 예, 백업에서 알토란 활약을 보여줬던 우리 워커 선수마저도, 어, 지금 이제 결장인데, 이건 뭐 대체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죠. 어, 직전 디트전 패배 원인도 이 두 선수가 빠지면서, 예, 득점력에 좀 문제가 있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머레이 선수가 복귀 소식이 있긴 하던데, 어, 그, 복귀 가능성이 있는 거죠. 어, 나온다고 하더라도 타팀 주전가드 대비, 어, 효율이 그렇게 좋은 선수가 아니다 보니까, 예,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자, 반면에 이제 우리 토론토는요, 아, 최근에 시아캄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가지고, 예, 토론토가 진짜 효율이 상당히 좀 좋아진 상황입니다. 예, 내외각 안 가리고, 예, 꾸준한 득점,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 우리 토론토예요. 자, 제가 이제 시아캄 기록을 좀 가지고 와봤는데, 아니 이거 뭐 솔직히 시아캄 기록 맞나요? 이거 요키치 기록 아닌가요?
와, 정말 시아캄의 골밑 수비가 이렇게 좋았나 싶을 정도로 진짜 포, 그 폼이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어, 솔직히 그 최근 성적만 보더라도 어, 진짜 토론토 흐름이 이렇게 좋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여섯 경기 핸디캡 그 승무패가 어, 오 승 일 패예요. 자, 반대로 이제 우리 세나는 어, 이렇게 보, 보스턴 back-to-back 일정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어, 좀 경기가 밀린다면은 아마 내일을 준비를 할 수도 있는 예, 그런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토론토 마엔승 어, 갖고 왔고요. 자, 다음 이제 피닉스 오버를 가지고 왔는데, 자, 저는 이 경기 분석할 때 일단 우리 클라우더 그리고 에이튼이 이렇게 좀 결장이라고 보고, 예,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자, 일단 피닉스는 우리 크라우더가 빠지고 포워드라인 수비가 굉장히 좀 허술해졌어요. 예, 고베어가 버티는 유타를 상대로도 이십오 득점을 기록했던 우리 발렌슈나스가, 예, 잉글램하고, 어, 이렇게 그 피닉스 골밑을 집요하게 괴롭힐 수 있다고 봤습니다. 예, 우리 주전 센터 에이튼 그리고 백업의 맥기까지 지금 이렇게 빠지는 상황이어가지고, 예, 골밑은 뉴올이 털 수 있을 듯, 있을 듯 보입니다. 자, 피닉스 최근 야투 허용률을 보면요, 어, 지금 수비가 굉장히 좀 약해졌다는 거 알 수 있고요. 예, 그리고 골밑 리바의 허점도 이렇게 보여줬었죠. 예, 대신에 좀 공격적인 부분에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고, 예, 외곽 수비 약한 우리 뉴올 상대로는, 어, 패싱 게임을 통한, 어, 양궁으로 좀 제압을 할, 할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거, 이 경기 이백십팔 점 오 좀 낮아 보였어요. 그래서 오버 한번 이렇게 주력과 주력 알파에, 예, 노려봤습니다. 자, 다음 이렇게 주력 변형 세 장과 부주력에 들어갔던 우리 멤피스 언더 한번 보자고요. 자, 일단 클블은 갈랜드 있을 때 홈에서 수비력을, 어, 좀 리스펙 해줘야 됩니다. 어, 홈 평균 실점이 백일 점 오 점밖에 안 되잖아. 그리고 이 양팀, 이 두 팀 이거 속도 봐봐요. 속도가 구십팔밖에 안 나오는 팀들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백, 그 멤피스 한번 보면은, 자, back-to-back 멤피스, 어, 최근에 언더 흐름이거든요. 예, 모란트가 복귀하고 이렇게 멤피스 템포가 빨라지긴 했지만, 예, 우리 모란트가 back-to-back 경기 야투 효율이 그렇게 좋지 못한 선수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클블 인사이드 우리 모블리랑 알렌의 벽이 좀 높다는 점, 그리고, 어, 클블, 클블 수비에 우리 그 저 뭐야 갈랜드, 어, 복귀까지, 어, 이런, 이런 걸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어, 저는, 어, 이백이십 점 오, 어, 기준점 좀 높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언더 노려봤고요. 자, 다음 이제 부주력에, 부주력 두 장에 들어가 우리 랄 오버. 자, 일단 우리 랄은 우리 노장 르브론 선수, 어, 수비보다는 지금 공격에 치중하고 있고, 예, 그 공격이 굉장히 좀 잘 되고 있습니다. 어, 거의 뭐 엠브이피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예, 최근 일곱 경기 평균 득실을 보더라도, 예, 수비는 거의 놔주고, 예, 공격에 치중한 모습이죠. 자, 그리고 우리 백업에서 우리 카멜로도 거의 뭐 수비는 진짜 노답인데, 어, 삼 점 야투는 거의 뭐 현재가 전성기라 봐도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몽크랑 카멜로의 삼 점이 지금 최근 랄의 좋은 공격 흐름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세크도 한번 보면요. 어, 세크도 사실상 지금 풀 라인업이거든. 어, 득점량만큼은 거의 뭐 인정해줄 수 있는, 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라인업이에요.
자, 팍스 미첼이 지금 포가 보고, 예, 할리버튼이랑 힐드가 어, 이렇게 슈가를 보고, 예, 그리고 아이솔레이션 좋은 우리 반즈 선수까지. 아, 수비는 몰라도 공격은 확실하게 되는 팀입니다. 예, 그래서 이 경기, 예, 오버 한번 부주의하게 노, 노려봤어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 저도 이제 영상 쉴 때, 아, 영상 찍고 싶어가지고 진짜 근질근질 했는데, 아, 어렵게 만든 이 연승 흐름, 어, 전 계속 이어나가 보려고 이게 최대한 좋은 경기 있는 날 진짜 고르고 고르다 보니까, 아, 영상이 이렇게 자꾸 좀 미뤄졌네요. 자, 제가 이제 영상을 안 찍는 날에도, 자, 분석방에서는 계속 픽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갓바이!